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신 HSK 오 급 문제 같이 풀어볼 텐데요. 우리 그동안 좀 많이 풀지 못했던 독해 삼 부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삼 부분 문제 하나하나 해석하는데 우리 막 너무 신경 쓰다가는 이 시간이 모자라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 문제를 푸는 요령을 어, 터득하는 방법 위주로 같이 한번 문제를 살펴볼 겁니다. 자, 독해 삼 부분 문제. 자, 요런 식으로 우리 지문이 나온단 말이죠. 전체 지문인데요. 한 이백오십 자, 한 삼백 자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문을 무턱대고 여기 막 뛰어드셔가지고 처음부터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뭐부터 보느냐? 우리 문제를 먼저 살펴봅니다. 칠십일 번 문제를 볼게요. 자, 那个任务学生刚开始完成的怎么样? 자, 그 임무, 어떤 임무가 주어지나 봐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 문제를 읽음으로써 대충 어떠한 내용이 지문에서 나올 것이라는 것도 미리 좀 파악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임무는 학생들이 맨 처음에는 刚开始에서 开始는 동사로는 시작하다라는 뜻이지만 처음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떻게 완성을 하였냐? 그리고 완성을 했다, 못했다 이런 보기가 나옵니다. 볼까요? 모두 완성하지 못했다. 자, 모두 다 집어넣었다. 뭔가를 집어넣는 내용이 나오나 봐요, 여러분. 단어를 많이 모르겠는 분들은 그 자료에 있는 단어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번 完成得很好 아주 잘 완수를 하였다, 완성하였다. 이 번 有一组没做完. 이 조는 뭐냐? 팀 조를 짰을 때 한 조는 완성을 하지 못했다. 한 조는 하지 못했다라는 내용이죠. 그럼 조를 짰는지 내용을 보고 우리 다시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자, 칠십이 번은 이런 문제입니다. 正确的装法是先装. 아, 정말 뭔가 담는 내용이 어느 용기에 뭔가를 집어넣는 내용이 나오나 봐요. 자, 옳은 집어넣는 담는 방법은 우선 뭘 담는다. 작은 것, 큰 것, 가벼운 것, 말랑말랑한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내용 그 다음 계속 볼게요. 칠십삼 번. 윗글에서 주로 우리에게 생활에서는 마땅히 살면서 삶 속에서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느냐? 생각을 많이 하여라. 작은 일부터 하여라. 중요한 일부터 하여라. 다른 사람의 건의를 많이 들어라. 라는 내용. 자, 그럼 우리 방금 보았던 이러한 질문을 계속 상기시키면서 우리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老师把一个大玻璃瓶子带到学校. 자, 선생님이 큰 유리병을 학교로 가져와서 가져왔는데 그 유리병 안에는요, 뭐가 들어있어요? 가득 돌이라든지 아니면 유리 조각이라든지 모래 같은 것들이 잔뜩 들어있었다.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은 请学生把瓶子里的东西都倒出来. 자, 여기서 请은요, 뭐뭐 하라고 요청하다, 시키다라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학생들에게 그 병 안에 있던 것들을 모두 다 따라 부어라, 엎어라 라고 시킨 거예요. 倒出来, 자, 따라 부어라, 엎어라. 然后 그리고 나서 装进去, 다시 담으라고 한 거죠. 근데 뭐부터? 先从沙子开始. 자, 모래부터 집어넣어라 라고 시킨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우리 내용 계속 나오는데요. 그 다음 봅시다. 그런데 每个学生都试了试，最后都发现没有足够的空间装所有的石头. 하지만 모든 학생들이 다 시도를 해보았지만 결국에 마지막에는 어떤 상황을 발견했어요? 충분한 공간이 없다라는 걸 발견했죠? 그렇죠? 모든 그 돌들을 담기에 충분한 공간이 없다라는 걸 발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아까 나왔던 그 문제에서 그 임무 부분 볼까요? 자, 처음에 어떻게 완성하였느냐? 都没完成,都装进去了. B번 아니겠죠? 다 담았다. 돌을 넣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없다고 했어요. 자, B번 아니네요. 자, 아주 잘 완수하였다. 아니겠죠? 그렇죠? D번 有一组 조를 나눠서 하지 않았어요. 그럼 결국에는 都没完成 A번을 정답으로 골라줍니다. 자, 그럼 우리 단락 바꿔서 계속 볼까요? 자, 그러자 선생님이 이번에 어떻게 하라고 지도하였느냐? 학생들더러 다시 重新装这个瓶子, 다시 이 병을 채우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한다? 이번에는 돌을 넣는 것부터, 돌부터 시작하고 맨 마지막에 다시 모래를 집어넣어라 라고 시작했죠. 자, 돌을 집어넣은 후에는 아, 그 모래들이 就沉积在石头的周围, 그 돌의 주변으로, 주변 그 틈 사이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다? 모든 것들이 병 안에 담겨질 수 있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죠. 그쵸? 자, 그러면 옳은 방법은 무엇부터 넣는 것이냐? 모래, 작은 것부터 넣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어, A번의 小东西를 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계속 볼까요? 자, 그러자 이제 마지막 단락이죠. 선생님이 말했다. 자, 如果我们先从小的东西开始. 자, 우리가 만약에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면 把小东西装进去之后，大的石头就放不进去了. 작은 것이 담겨진 후에는 큰 돌은 들어갈 수 없게 된다. 넣을 수 없게 된다. 生活也是如此. 자, 여기서부터가 또 별표네요. 우리 마지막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 여기 있습니다. 생활도, 삶도 이와 같다. 如此는 이와 같다라는 뜻이죠.
如果你的生活先被不重要的事挤满了, 만약에 너의 삶이, 너의 생활이 먼저 무엇에 의해서 중요하지 않은 일들에 의해서 가득 차버린다면, 挤满 붐비다 가득 차다 이런 뜻이죠. 가득 차버린다면 那你无法再装进更大更重要的事了. 그럼 그때는 뭐 할 방법이 없다? 더 크고 더 중요한 일을 담을 수가 없게 된다 라고 결론이 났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문제 풀 수 있겠죠? 자, 마지막 문제. 윗글에서 우리 삶 속에서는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생각을 많이 하라는 거 아니었죠? 그렇죠? 작은 일부터 하는 거 아니었죠? 반대였어요. 자, C번에 중요한 일부터 한다. C번 답 고르시고 D번 다른 사람의 건의를 많이 듣는데 언급되지 않은 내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문제와 보기 먼저 보고 이렇게 훑으면서 문제 푸는 요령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독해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어, 단어들을 좀 숙지를 하시고요. 다시 한번 제가 좀 빠르게 설명했죠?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한국어로 좀 옮겨보시고 동영상 다시 반복하시고 해서 완전히 이 내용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이 또 듣기 지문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